앞쪽에서 로그가 떴거든요. 여기 같은데? 여기네. 이거 은신 투거든요? 먼저 잡아야 돼요. 공격 마무리 해주고 하나 또 있네요. 여기 앞에. 오늘 애들이 좀 많네요. 강능 켜주고 정령 재워놓을게요. 어, 잠시만요. 어, 정령 왜 깼지? 실수했죠? 이거 한 턴만 버티면 살 것 같은데. 세보백이 도망가지고 스턴 걸렸죠? 불격 썼는데 이거는 여기 깔아주고 빙 한번 해주고 피해서 오네요. 이거는 잡아줄게요. 정령이 오네요. 이거 더 걸렸죠? 은신으로 타겟 한번 지워주고 이렇게 피해주고. 아, 근데 또 도핑을 지웠네. 이거 좀 위험하죠? 어, 살수한데 또 왔네. 아, 죽었네.